안녕하십니까. 적폐칼럼 이근철입니다. 국민의힘 핵관들이 과관입니다. 한심해서 봐줄 수가 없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입만 열면 자유를 부르짖었습니다. 그러나 윤석열이 주장하는 그 자유는 국민과 언론은 제외되었습니다. 입놀림의 자유는 대통령 본인 한 사람에게만 적용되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 윤핵관들이 언론사를 찾아가 온갖 압박을 가했습니다. 원인 제공자인 대통령에게는 입도 뻥긋 못하면서 국민들과 언론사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역사 왜곡에 통달한 나라 일본이 관동 대지진 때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뿌렸다고 왜곡했던 것과 과연 무엇이 다른 겁니까? 쌍욕이 목구멍까지 넘어오려 하지만 차마 공개적으로는 못하겠습니다. 아무리 친일 정권이지만 너무한 것 아닙니까? 일본 자국민을 위해서 왜곡을 한다지만 국민의힘은 윤석열 한 명만을 위해 왜곡합니다. 또 권성동은 캐캐 묵은 광우병까지 들먹이며 윤석열 오류에 대하여 장막치기 바빴습니다. 권성동은 알고 있을까요? 광우병이란 단어는 처음 보도한 것은 조선일보였습니다. 권성동은 지각이 있는 지식인이라면 조선일보에게도 한마디쯤 해야 맞는 겁니다. 당시 촛불을 든 국민들이 아니었으면 쓰레기와 다를 바 없는 내장까지 국민들이 먹게 되었을 겁니다. 대한민국 정치인이라면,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당시 촛불 든 국민들에게 경의를 표해야 맞는 것. 적폐칼럼 이근철이었습니다.